병실의 적막 속 지혁은 은오의 사진을 바라보며 말합니다. 정리가 되긴 무슨 정리가 돼. 하지만 누군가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. 이 마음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걸. 같은 시간 은오도 혼자 중얼거립니다. 지혁 선배 거짓말하고 있어. 서로를 향한 마음은 여전히 같은데 두 사람은 점점 더 멀어져 갑니다. 한편 상철은 다정이 잠든 병실에서 책상 앞에 주저앉아 울먹입니다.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, 이놈아. 장이 아픈 게 아니라 자식을 위해 아무것도 해주지 못하는 자신이 아팠습니다. 다음 날 상철은 의사 앞에 섭니다. 인공신장 같은 건 안 됩니까? 희망이란 이름의 질문은 그를 더 초라하게 만들 뿐이었습니다. 그런 상철을 찾아온 성재, 둘의 대화를 멀리서 지켜보던 수빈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. 성재 오빠가 우리 집에 올 이유는 다시 허락받으러 온 게 아니면 아빠 문제뿐인데. 불안은 확신으로 변해갑니다. 한편 성희는 영라 앞에서 냉정해집니다. 2억 마련해. 넌 내 딸이야. 사랑과 책임을 가장한 아빠. 그리고 진석 앞에서 성희는 마침내 진실과 마주합니다. 그게 26년간 날 기만한 너한테 내리는 벌이야. 그 말에 성희는 무너져 소리칩니다. 내가 왜, 내가 왜 그럴 것 같아. 병원에서 시작된 진실. 26년의 거짓은 이제 되돌릴 수 없습니다. 45화 누군가는 벌을 받고 누군가는 모든 걸 잃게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.